그래서 우리가 어떤 거리가 더 걷고 싶은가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보시면은 우리가 데이트 코스를 정할 때 보통 강남 테헤란로 걷자 이런 남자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홍대와 피카소 거리라든지 아니면 신사동 가로수길이나 아니면 명동 이런 데를 선택을 하죠. 이런 거리들이 왜 더 걷고 싶은 거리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 저는 가게 입구의 숫자하고 상관이 있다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가게 입구의 숫자를 한번 세봤습니다. 그래서 공식을 이벤트 밀도라는 공식을 만들었는데 홍대 앞에 가게를 제가 그 수노래방에서부터 한 120m 구간을 쭉 재봤더니 1층 가게가 한 16개, 2층 가게로 들어가는 게 한 4개 정도 돼요. 근데 여기는 특별한 게 가운데가 주차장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건너편 쪽 가게도 들어가서 물건을 살 수가 있어요. 100m를 걸어가는 동안에 가게 입구의 숫자가 몇 개냐면요. 가게 입구의 숫자가 34개가 나와요. 홍대 앞에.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지금 다른 거리들도 제가 조사를 쭉 해봤어요. 홍대 앞 거리가 34개, 명동이 36개, 강남대로 14개, 테헤란로 8개. 근데 테헤란로 8개도 그나마 누구 사옥 빌딩이든지 이런 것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해서 들어갈 수 있는 가게 입구 수가 거의 없습니다. 그다음에 람블라스 거리가 한 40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걷고 싶은 거리라고 한다면은 대체적으로 우리가 약 한 100m를 걸어가는 동안에 가게 입구가 한 30개 이상은 나올 때 걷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무슨 의미냐 하면은 마치 텔레비전 채널이 많은 리모컨하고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5개짜리 채널 리모컨하고 100개가 넘는 케이블 방송 리모컨이 있으면 당연히 후자를 선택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선택권이 많이 주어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자율권과 나한테 권력이 이양되는 거기 때문에 100m를 걸어가더라도 다양한 선택권이 있는 거를 선호하겠죠. 근데 그런 거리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제일 적이 되는 거가 누구냐면은 저는 우리나라 도시의 공공의 적이라고 보는 게 상가입니다. 이 상가가 문제예요. 왜냐하면은 이게 반포 자이 아파트 단지거든요. 되게 좋아요. 1층에 가면은 차들이 하나도 안 다니고 그냥 공원처럼 돼 있어요. 문제는 주변에 몇 킬로에 달하는 아파트 담장이 다 그냥 아무런 것이 담장밖에 없어요. 유일한 입구 하나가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입구 하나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담장이니까 길거리에 사람도 한 명도 안 다니잖아요. 가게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걷고 싶은 거리가 아니라서. 그 많은 가게는 다 어디 갔느냐? 걔네들은 다 코너에 있는 5층짜리 상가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밥 먹고 차 마시고 머리 자르고 다 하다가 지하 주차장에 가서 차를 타고서 다른 상가에 가서 차를 세우고 또 친구 만나고 또 차 타고 딴 데를 또 가고. 그러니까 교통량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교통영향 평가하시는 분들은 차선폭을 넓히라고 자꾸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건축 심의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주차장을 많이 만들라고 하고. 그러니까 이 도시는 연면적이 늘어나지만은 자동차를 위한 연면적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좀 안타까운 거는 그냥 이런 상가를 만들어도 좋은데 그 앞에 이런 그 큰 공지가 있잖아요. 도로가. 거기에다가 제발 그 주변에다가 가게 입구만 좀 많이 놨으면 좋겠어요. 롯데월드 같은 데는 300m에 입구가 3개밖에 없거든요. 만약에 그쪽으로 가게 입구를 많이 내면은 지금 빨간색으로 칠한 저 넓은 sidewalk 인도 면적이 광장처럼 쓰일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거는 세계사를 통해서 건축에 대한 이해를 좀 높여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로마 제국은 보시면은 비잔틴 왕국까지 해서 한 1000년 넘게 갔죠. 한 1400년 갔나요? 어마어마하게 갔는데 몽골 제국은 한 90년 만에 망했습니다. 근데 얘네들이 도대체 왜 망했는가 생각을 해보면은 여러 가지 학자들은 썰이 많은데 제가 볼 때는 건축 문화가 없어서 그래요. 몽골 그 제국들 그 사람들은 유목민족이니까 계속 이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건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맨날 텐트 치고 살았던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반면에 농업 경제에 기반을 뒀던 로마 제국은 정복지마다 가면은요 항상 콜로세움을 지었습니다. 원형 경기장을 하나씩 지었어요. 정복지마다. 그러면 그 두 개의 차이가 어떻게 제국의 운명을 결정을 하느냐? 일단 먼저 몽골 제국을 보시면은 얘네들 말을 되게 잘 타요. 그러니까 말을 잘 탄다는 얘기는 시간거리를 단축하는 데는 도사예요. 전쟁하러 갈 때 자기가 말 한 마리 타고 가고요. 뒤에다 한 마리 묶고 갑니다. 그러니까 제일 빨리 멀리까지 가서 전쟁을 해서 다 초토화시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토를 확장하는 데는 좋아요. 엄청나게 멀리 중앙아시아, 서남아시아까지 빨리 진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복지는 넓게 할 수 있는데 문제는 가가지고 텐트만 치고 있다 철수하면 아무것도 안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국의 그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그냥 누가 있었나 싶은 거죠. 그러니까.